안녕하세요. 총판 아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아무리 수익을 내려고 해도 수익이 나지 않는 분들을 위해 왜 그런 것인지 설명해드리기 위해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요즘 베팅 내역을 보면은 거래소나 사이트 사장들을 돈 벌게 해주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게다가 올림픽이 진행 중이라서 경기가 워낙 많다 보니까 사장들은 엄청난 돈을 벌고 있는 중입니다. 다들 한국에 거는 경우가 많아서 잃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도 국공에 취해 한국에 많이 걸긴 하였습니다. 베팅을 하거나 투자를 할 때에는 꼭 차트와 분석을 통해서 하셔야 합니다. 사실 저도 이번에 여자 배구에 걸어 수익을 봤지만 야구 걸어서 그냥 부러져 버렸어요. 평소에 게임을 하시면서 잃은 경험이 있으시거나 현재 잃고 계신 분들 계시면 부담 갖지 마시고 저한테 텔레그램이나 카톡 주세요. 어떤 것이 문제인지 각 개개인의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제가 정리해놓은 분석 자료를 통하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름대로 제가 또 오래 일도 했고 총판이다 보니 어떤 경우에 수익이 나는지 많이 알고 있거든요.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제가 소액이라도 벌 수 있게 코멘트 해드리겠습니다. 대부분 잃는 분들을 보면 하루 종일 베팅을 하시거나 분노벳을 하시거나 아예 몰빵하시거나 등등 이런 경우들이 워낙 많은데요. 결국 뇌동매매, 분노매매는 고객님들을 아프게 합니다. 너무 안타깝습니다. 조금만 아주 조금만 코멘트를 드리면 수익이 나실 텐데요. 알려드리면 초반에는 그렇게 하시다가도 결국 돌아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 꾸준히 연락드리면서 최대한 수익이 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야 저도 수익이 발생되고 고객님의 지갑도 두둑해지니까요. 제일 많이들 실수하시는 분들의 특징이 있어요. 초반에 200만원, 300만원 이렇게 투자를 하셔서 잃으면 또 넣고 따도 환전하지 않고 다시 더 크게 베팅을 하시고 이런 분들을 보면 안타깝습니다. 기본적으로 내가 수익이 나면 무조건 원금은 빼고 시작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100만원을 넣고 올인 나셨다면 200만원을 넣어야지 복구가 가능하지 똑같이 100만원을 입금하시면 결국에는 복구가 힘듭니다. 사실 도박이란 게 플레이어가 조금 불리하게 만들어져 있긴 하지만 시간을 더 오래 끌수록 플레이어에게 더욱더 불리합니다. 그래서 되도록 짧고 굵게 치고 빠져야 합니다. 이렇지 못한 분들은 계속 잃으시면서 빚을 내고 주변 지인들에게 돈을 빌리고 하여 결국에는 파산에 이르기까지 가게 되는 것입니다. 100만원은 돈도 아닌 것처럼 느껴져 버리는 순간 나락으로 떨어지는 건 한순간입니다.
이거 미친놈 아니야? 미친놈 아니야? 아니 여자 미친년 아니야? 미친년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절제와 적절한 환전이 플레이어들에게 제일 좋은 습관이자 오랫동안 즐겁게 게임을 할 수 있는 것이랍니다. 저도 베팅액을 20만원 이상 넘겨서 하지 않습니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따는 경우보다 잃는 경우가 훨씬 많더라고요. 소액으로 여러 번 투자하시는 게 낫습니다. 아트점과 함께하세요.